타이틀 2020 서대문 장애 비장애 주민화합잔치 똑똑똑 이웃 사촌입니다. 장애 비장애인 중년 남녀 4명이 밝게 손을 흔드는 오프닝. 기념사, 수어로 인사.
안녕하세요. 2020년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주민화합잔치 이웃사촌입니다를 주관하고 있는 서대문 장애인 종합복지관 관장 문봉팔입니다. 지금 이 환경은 카메라맨과 인터뷰하는 관장 둘이 있는 방입니다. 그래서 코로나19 상황 염려하지만 마스크를 벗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 복지를 제일 잘하는 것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넓고 쾌적한 장애인 복지관을 만들어서 그곳에서 좋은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집으로 돌아가게 하는 것? 그것은 완성되지 않는 장애인 복지라고 생각합니다. 장애인 복지의 궁극적인 목적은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자신이 살고 싶은 지역에서 알고 있는 지역 주민들과 함께 장애를 느끼지 않고 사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서대문 장애인 종합복지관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보편적인 복지사회 구축을 미션으로 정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우리는 저와 이웃사촌 하실래요? 라는 주제로 주민화합잔치를 진행한 바 있습니다. 그때는 참 쉬웠습니다. 토요일 하루 정해서 함께 모였다 헤어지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올해는 함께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여러 사람들의 지혜가 모아져서 코로나19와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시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서대문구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주민화합잔치를 할 수 있을까? 그 해답은 집단을 최소화하고 시간을 달리하고 지역 공방과 협약을 맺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짝을 이뤄 활동하게 하면서 이웃을 알아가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시인이 표현한 것과 같이 이웃이란 이름을 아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올해 서대문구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주민화합잔치의 효과는 코로나19로 영업실적이 좋지 않은 18개 소규모 공방에서 활동하게 함으로 지역 주민들에게 도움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활동상을 동영상으로 남길 수 있어 향후 좋은 사례가 될 것 같습니다.
대신 참 많은 수고도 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여러 날 신경 써야 했기 때문입니다. 어려운 시기 조심스럽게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문석진 구청장님과 구의회 의원님들, 그리고 지역의 18개 공방 대표님, 무엇보다 이웃을 찾아서 함께 활동해 주신 참여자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장애인복지분과 위원장님과 앞장서 일해준 서대문 장애인복지관 직원들에게 수고했다는 말과 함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어로 끝인사,
행복도시를 만들어가고 있는 서대문구청장 문석진입니다.
격려사,
이번 장애, 비장애 화합잔치로 함께하고 있는 여러분들과 이웃사촌이 되어져서 장애가 있든 없든 관계없이 여러 공방체험을 통해서 정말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장애에 대한 인식과 태도를 개선할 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의 척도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이런 기회이기도 한데, 함께해 주신 장애 비장애를 뛰어넘어서 이웃사촌이라고 하는 이러한 사회적인 포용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장애 비장애를 뛰어넘어서 함께 어울려져서 살아가는 아름다운 이웃사촌 행복도시 꾸준히 만들어가야 되리라 생각합니다. 여기에 노력해주신 모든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참여해주신 장애 비장애 이웃사촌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서 함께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많이 힘드시죠? 그러나 우리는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학교에서, 그리고 일하시는 모든 분들은 일터에서, 그리고 가정에서 우리 코로나에 지지 말고 잘 이겨내도록 합시다. 무엇보다 중요한 거 마스크 착용인데요. 저는 촬영 때문에 벗었습니다. 양해하시고요. 마스크 착용만 잘해도 저는 90% 이상은 방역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힘들지만 끝까지 코로나를 이겨냅시다.
주먹 쥐며 파이팅,
이웃사촌, 바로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멀리 떨어진 우리의 친척보다 낫다. 그래서 이웃사촌이잖아요. 바로 이웃사촌은 나, 너와 합쳐진 우리라고 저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 따뜻한 이웃사촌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
밝은 미소로 마무리,
안녕하세요. 서대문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장애인 분과 오문영이라고 합니다.
축사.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한자리에 모여서 그야말로 화합의 장을 이뤄야 되는데 올해는 뜻하지 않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하여 이렇게 답답한 마스크를 쓰고 혹은 거리를 두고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어 참으로 아쉽습니다.
그러나 모두 안전수칙을 잘 지켜왔고 또 이 어마무시한 코로나19 속에서도 모두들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나마 진행을 하게 되어 한편으로 너무 기쁘게 생각됩니다.
옅은 미소.
앞으로 더욱 우리가 사는 우리 동네에서부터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벽을 허물고 이웃사촌으로 관심을 갖고 살아가는 이 지역사회, 즉 우리 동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대문 장애인분과 화이팅! 감사합니다.
이웃사촌 빈칸 채우기.
이웃사촌이란 옛날 노랫말 가사에도 있듯이 멀리 있는 친척보다 낫다입니다.
황재현 지회장,
이웃사촌은 함께 가는 가족입니다.
박광재 지회장,
이웃사촌은 행복이다.
이미경 지회장,
저에게 이웃사촌이란 멀리 있는 형제자매보다 가깝다.
수어를 하는 최영원 지회장,
이웃사촌은 가족입니다.
통역. 공방 체험 영상. 원예공방 꽃시절에서 체험전 참여자들 악어이빨 누르기 게임을 하며 친목을 다지고 있습니다. 4명의 중년 여성, 노란 해바라기, 장미꽃 등 알록달록한 꽃들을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꽃꽂이하는 모습, 체험을 마치고 미소를 지으며 손가락 하트를 보냅니다. 상호명 소담 공방, 공방 체험 영상, 젊은 여성 4명이 비누와 디퓨저를 만들고 있는 모습, 체험자가 조심스레 재료를 배합하고 있고 옆에서 알려주고 있는 강사와 가까이에서 수어 통역으로 돕고 있는 여성. 상호명 나시카째, 마카롱 만들기, 그릇을 품에 안고 반죽기로 반죽을 만드는 남성 체험자, 만든 반죽에 연유를 넣습니다. 그 모습을 본 체험 강사가 엄지척을 보냅니다. 두 여성 손을 모아 짤주머니에 초코를 짜서 크림에 데코 후 마카롱 꾹 눌러줍니다. 완성된 마카롱을 포장 상자에 예쁘게 담습니다. 남성 체험자 미소 지으며 엄지척. 상호명 우드포유 협동조합, 30, 40대 여성 참여자 2명이 나무판에 그림을 그립니다. 상자를 색칠하는 여자 어린이, 두 여성이 돕습니다. 글과 그림으로 완성한 나무 상자를 들고 카메라를 응시합니다. 상호명 수수보리 아카데미, 술 만들기 체험, PPT 이론 강의, 중년 남성들 앞치마를 두르고 직접 술을 만들어 봅니다. 젊은 남성과 여성 강사가 누룩을 반죽합니다. 강사의 설명을 수어로 통역하는 젊은 남성, 그와 대화하는 참여자들. 빚은 술을 병에 담습니다. 빚은 술을 들고 기념 촬영하는 세 남성. 상호명 더 베이크, 베이커리 만들기, 남자 어린이 3명과 여성 강사, 반죽된 스콘에 계란물을 바르는 어린이들. 함께 만든 여러 개의 초코 머핀들이 화면을 가득 채웁니다. 머핀을 맛보는 남자 어린이. 또 한 번 베어 먹습니다.
상호명 루나민, 향수 만들기 도전. 병에 베이스를 붓고 있는 중년 남녀. 장식으로 쓸 액세서리들을 고르고 있습니다. 상호명 게으름 부엌, 계절음식 체험. 체험 강사의 설명을 경청하는 이주민 젊은 여성과 남녀 3명. 찐 고구마를 먹고 있는 두 여성. 강사의 테이블에 놓인 채소와 전 요리들. 김이 모락모락 나는 갓 지은 밥을 참여자들에게 덜어줍니다. 체험자들의 테이블에 놓인 전들과 그 외 계절음식. 상호명 다락 목공소, 나무젓가락 만들기 체험. 미니 대패로 부지런히 나무를 긁어내는 중년 여성들. 만든 나무젓가락을 매만져봅니다. 완성된 젓가락들을 들고 파이팅하는 체험자들. 상호명 도작공, 도자기 공방. 젊은 남녀 5명이 밀대로 진흙을 열심히 밀고 컵의 형체를 갖춘 원통형 반죽을 조심스레 다듬습니다. 서로 의견도 나누며 완성된 머그컵을 바라봅니다. 상호명 브루잉 브라더스, 바리스타 교육 중. 원두 계량 시범을 보이는 강사. 그 뒤에 젊은 체험자들. 원두를 저울에 두 스푼 올리는 강사. 집중하고 있는 체험자들. 상호명 아로마 보라. 70, 80대 네 분의 여성 어르신들과 젊은 여성 강사. 테이블에 둘러앉아 시향 중. 저울 위에 종이컵에 아로마 향을 넣습니다. 손등에 향을 뿌려 맡아보는 체험자들. 상호명 우드마마, 원목 조명 만들기. 젊은 청년 4명이 나무판을 사포로 열심히 문지릅니다. 갈아놓은 판을 만져보는 체험자. 전선을 연결하는 강사. 체험자와 강사가 협동하여 나무 상자를 나사로 고정시킵니다. 완성된 원목 조명 앞에 V를 하며 서있는 체험자들. 상호명 이지매직, 마술 시범을 보이는 강사. 신기해하는 남녀 체험자들. 주사위 마술 시범. 집중하는 가운데 순식간에 바뀌는 주사위 개수. 참여자들도 도전해봅니다. 상호명 주인더시티, 라쿤을 안고 있는 사육사, 라쿤을 만져보는 참가자, 무서워하며 이내 손을 뺍니다. 새끼 미어캣을 만져보는 참가자들. 눈이 큰 알파카 두 마리를 구경하는 10명가량의 참가자들. 상호명 태무등, 가죽공예 체험 공방, 중년 노년 남녀 4명과 젊은 강사. 단풍 은행나뭇잎 모양의 가죽에 글귀를 적어보는 어르신. 알록달록한 가죽나무 앞에 기도합니다. 사랑해 등의 다양한 글귀를 적었습니다.
상호명 행복플러스 가게 이진아 기념사업관. 카페 커피머신 사용법을 가르쳐주고 있는 바리스타. 체험자가 우유 거품을 따르는 것을 강사가 함께 도와주고 있습니다. 활동 소감, 수어를 하는 중년 여성.
저는 오늘 꽃 꼬집 하는 모습을 보고 좀 느낀 것은 마음이 너무 좀 아름다워졌고 이거를 제가 통해서 또 기쁨도 함께 느꼈습니다.
통역.
저는 이제 늙어가지만 그런 것처럼 꽃도 마찬가지로 시들겠죠. 근데 하지만 뭐 그런 기쁜 마음들을 계속 안고 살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수화도 잘 하시고 마카롱을 같이 만들어서 서로서로 도우면서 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수어를 하는 중년 남성. 통역.
예, 각자 와서 우드 공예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여러 사람 같이 와서 하니까 서로 강한 개성도 살펴줄 수도 있고 또 도와줄 수도 있고 서로서로 더불어 가는 게 아마 이웃 사촌인 것 같습니다.
중년 여성.
꽃 꽂는 거 잘 몰랐었는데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어떤 방향으로 하라고 한 거 자세히 알게 됐습니다.
꽃꽂이 모임 참가자.
꽃대에서 꽃 이름도 알게 되고 꽃 그림도 그려봤습니다.
꽃바구니를 들고 있는 4명의 참가자.
너무 행복했습니다.
안경 낀 중년 남성.
지금까지는 잘 몰랐던 사람들인데 알고 보니까 제일 가까운 우리의 이웃이었습니다.
박광재 지회장.
오늘 우리가 이 애니멀 힐링 카페로 와서 이런 동물들을 만져도 보고 우리 또 의원님들의 현장 해설도 들어봤는데 새로운 계기 같았어요. 그리고 이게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같이 하지 못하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 복지관이 또 이렇게 특별히 여러 아이디어를 내주셔서 우리 시각장애인들이 또 다양한 체험을 했던 것 같고요. 아주 대단히 좋았습니다.
백발의 어르신.
나이 들어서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았어요.
남녀 4명.
저에게 이웃 사촌은 진짜 사촌보다 더 힘들 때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같은 모임.
저도 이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들고 또 저희도 심리가 조금 많이 다운됐는데 오늘 여기 참여하셔서 여러 선생님하고 또 우리 또 친구들하고 만나서 또 소통과 또 힐링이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단발머리 참가자.
코로나 지금 많이 불편하실 텐데 사람들이 마스크를 잘 안 쓰거든요. 그런 쪽으로 약속했으면 좋겠어요.
하나, 둘, 셋.
주먹쥐며
화이팅!
박경희 부의장.
장애인, 비장애인 우리 모두 함께 화이팅!
이경선 부의장.
이런 프로그램이 좀 다양해져서 이 친구들이 잠시나마 이렇게 해맑게 웃는 시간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걸 좀 느꼈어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었음에 감사했습니다.
김덕현 재정건설위원장.
안한희 행정복지위원장, 참여자들과 미니화분의 나무를 심은 후 카메라를 향해 V.
오늘 그 장애인 비장애인 화합 대잔치가 이렇게 우리들끼리 하는 그
김혜숙 유경선 구의원,
견학으로 이렇게 끝나긴 했지만 그래도 우리 같이 건강하게 이 코로나 잘 극복하고 다음에 내년에는 다 같이 서대문구 전체가 장애 비장애인 행사를 같이 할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코로나 이겨내요.
이겨내요.
주먹을 쥐고며 새마을운동,
이겨냅시다.
선생님께서 야채가 생으로 흡수되는 것보다 나물이 어떻게 더 좋다라는 거 우리가 일상에서 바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양미리 구의원,
아, 예, 오늘 같이 이렇게 또 우리 전통주 막걸리를 만들게 돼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요. 또한 강사님도 좋으신, 이해가 쏙쏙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동학 구의원,
이런 자리를 가끔 함께 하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신 강사님, 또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주이삭 구의원, 목공체험, 나무와 나무를 나사로 연결 중. 홍길식 구의원과 체험자들, 엄지척. 강병국 홍제일동 동장님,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분들이 참 어렵게 지내고 계신데 이 위기를 모든 국민들이 힘을 모아서 잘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주먹 불끈.
화이팅!
최재숙 위원장,
저 혼자 하는 것보다 옆에 그 장애인 친구랑 같이 해서 더 뜻깊었고요. 앞으로 이런 사업들이 활성화돼서 장애 비장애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사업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최명복 자원봉사 캠프장,
코로나19 안녕.
조광민 목사.
장애, 비장애를 떠나서 함께 할 때는 너무 재밌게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런 이 장벽은 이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는 함께 할 때는 그런 것이 큰 문제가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참여한 모든 체험 현장의 사진들이 화면을 가득 채우며 마무리. 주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장애인복지분과, 주관, 서대문 장애인종합복지관, 후원, 서대문구, 해설, 한국영상해설협회.